어, 나 남자친구 생긴 것 같아. 어저께 너 내 남자친구 할래? 그랬더니 너 나한테 어제 문자했더라. 기분 완전 좋았잖아. 그럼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인 거야? 나 그럼 남자친구 이제 생긴 거네? 남자친구 생기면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았거든. 근데 이제 나도 생긴 거네. 얼마 전에 드라마를 봤었거든. 남자친구. 거기 드라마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야. 거기 드라마 속의 남자가. 근데 지금 네가 나한테 문자했잖아. 아, 너도 잘생기고 나보다 어리고 그런 네가 지금 나한테 문자한 거야? 어제 기분 완전 좋았잖아. 아, 오늘부터 일 일인 거네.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 하면 되겠다, 그지? 아, 같이 영화도 보러 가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 같이 마트 가서 장 봐서 맛있는 것도 같이 해먹고 그런 거 되게 해보고 싶었거든. 나도 이제 할 수 있는 거네. 음, 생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다. 나보다 잘생기고 거기다가 나보다도 어리고.
아, 나 어저께 네가 문자해서 얼마나 기분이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 같이 하면 되겠다. 남들이 평상시에 아무렇지도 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사소소한 것들 있잖아. 어, 나도 그런 거 하면서 남자친구랑 재밌는 시간 보내고 싶거든. 같이 장 봐서 맛있는 것도 해먹고 같이 여행도 가고 할 거 되게 많은데. 근데 진짜 제일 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음, 남자친구랑 한여름에 같이 바닷가 가는 거. 바닷가 가서 수영복 입고 수영도 하고 태닝도 하고, 음, 그게 제일 해보고 싶었거든. 아, 올여름은 이제 할 수 있는 거네. 같이 바닷가도 갈 수 있고. 생각만 해도 행복하다. 그렇지 않아? 아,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는 잠이 안 오면 통화할 수도 있고 문자할 수도 있고 너무 좋은데? 지금 일하고 있겠다. 그치? 일 끝나고 나면 오늘도 문자해.
아, 오늘 일 빨리 끝나고 와서 저녁에 통화했으면 좋겠다. 일 끝나는 대로 문자기야. 문자하고. 오늘 아마 이러다 보면 둘 다 잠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맨날 잠이 안 와서 이러고 있었잖아. 근데 이제 나도 남자친구 생겼으니까 잘 잘 수 있겠지? 남자친구 생기면 되게 하고 싶은 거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생각만 해도 기분이 많이 좋아진다. 할 게 얼마나 많아, 그치? 같이 커피도 마시러 가고 영화도 보고 마트도 가고. 아, 그런데 잘생기기까지 했어. 어떡해. 생각만 해도 진짜. <laughs> 아무튼 일하고 있을 것 같으니까 일 열심히 하고 오늘 끝나면 문자해. 알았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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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봐.